수능특강 영어 14강 1번 종속절 붙었고, You may think of, 네가 생각할지도 모릅니다. 너의 뇌가 as 붙어서 뭐 A as B, think of A as B, A를 B로 생각을 한다. 뭐로 생각하냐면 너의 뇌가 product, 산물이야. 뭐의 산물? 유전자의 산물. 그래서 너의 유전자의 산물로 생각한다. 그 다음에 and, 그리고 대부분 변하지 않는다고 생각하지, 너의 뇌가. 그 다음에 성장을 해, 자라. <clears throat> 조건이 하나 붙네. Until, 언제까지 성장해? You reach a certain age. 그러니까 뭐 특정한 어떤 특정 연령대까지 도달할 때까지 성장한다. 그리고 나서 성장을 한 뒤에 이제 뭐 멈추나? Unchanging 하나 보지. 아, unaffected. 그리고 나서 영향을 받지 않아. By your lifestyle and environment니까 뭐 너의 생활 습관이나 뭐 환경에 영향을 받지 않는다라고 you may think, 생각할지도 모른다. 지금 이 뇌에 붙은 게 이제 뭐 산물이고 그 다음에 어디야? unchanging 하고 그 다음에 성장하는데 어떤 특정한 연령대까지 성장을 하고 그리고 나서 영향을 받지 않는다. 라이프스타일이나 환경에. 딱 정리가 됐네. 그럼 이 while의 성격을 좀 보면 뭐 뭐뭐 하는 동안에는 이제 안 나와. 뭐 나오면은 뭐 너무 흔하게 눈에 띄는 거고 뭐 이제 while은 이제 뭐 양보절에, 그러니까 종속절 양보로서 좀 뜻이 있지. 뭐 although랑 뭐 비슷할 수도 있고 근데 그 문맥에 맞게 하면 돼. 그래서 뭐 대조적으로 이제 쓰이는 경우가 많지. 그래서 뭐 한편으로는 뭐 이렇게 해도 되고 뭐 하지만 뭐 이런 식으로 해도 됩니다. 여기서는 이제 그렇게 딱 해석이 돼요. 네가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르지만 the reality, 뭐 실제 현실은 is that, 자, that 이하가 핵심이겠네. 현실은 뭐야? Your brain is always in a state of change. 어떤 항상 변화하는 상태에 있어. 현실은 변화한다 항상. In addition to, 뭐 게다가 뭐뿐만 아니고 뭐 뭐뭐 말고도, besides is the all of the functions, 어떤 기능들 your brain orchestrate, 뭐 조직화하다. 그래서 이게 관계대명사 생략됐겠고 기능인데 너의 뇌가 조직화하는 뭐 기능 말고도 it has ability, 능력이 있는데 뭐 할 능력이야? clean house 하는 능력이 있어. 뭐 집을 청소하는 능력? To eliminate connections, 제거하다, 연결을 제거하기 위해서 clean house 하는 능력이 있어. 어떤 것들 사이에? Brain cells들 사이에. 근데 이 brain cell이 어떤 cell이냐면 in use 하면은 사용하는 세포야. 근데 이제 no longer 붙어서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 세포들 사이에 연결을 제거하기 위한 clean house ability를 가지고 있다.
Imagine 상상을 해봐. If imagine if니까 뭐 whether로 바꿀 수 있나? 명사절. Your closet이 너의 옷장이 could clean itself out. 그러니까 스스로 자기 스스로를 치울 수 있어. Disposing 분사구문이야. Dispose 처분해. Any clothes 옷을 you haven't worn 네가 입지 않았지 관계대명사. In a while 한동안 입지 않은 옷을 네가 입지 않은 옷들을 disposing of 할 수 있어. Disposing 한다 이거야. 그래서 처분할 수 있지. 이 옷장이 지금 뭐 주어가 돼서 이렇게 이렇게 그다음 and 그리고 automatically refilling itself 스스로 채울 수 있어. 처분하고 채울 수 있어. 이거는 분사구문 병렬이네. 그다음 뭐로? With new clothes 새로운 옷 based on 자 새로운 옷인데 어떤 옷이냐면 뭐에 기초를 둔 옷이냐면 your changing preferences and desire니까 뭐 선호 그다음에 뭐 desire 욕구 욕구와 너의 그러니까 너의 변화하는 선호와 욕구에 바탕을 둔 새로운 옷을 스스로 채울 수 있어 자동적으로. That's a lot like 많이 비슷해. 뭐와? What your brain can do 너의 뇌가 할 수 있는 것과 많이 비슷하다. Every second of every day 뭐 매일 매 초마다 your brain 뇌가 assesses 평가를 해. The connections 연결을 평가하는 거야. Between brain cells 그 뇌세포들 간의 연결을 평가한다. 연결. To determine 측정하기 위해서 뭐 결심하다인데 여긴 특정 측정 측정하다 측정하기 위해서 if 자 determine if니까 이거 whether 이거 명사절입니다. They have been used in a while. They가 이제 뭡니까 이거 connection이야. 그래서 그 연결이 have been used 수동태지 그 사용되어져 왔는지 한동안 사용되어져 왔는지 측정하기 위해서 평가한다. 누가 평가하냐? 뇌가 평가를 하지. 만약 그것들이 haven't니까 이거 여기야 여기 have they have been used in a while 뭐 요게 이제 대동사로 들어온 거지. Haven't 만약에 사용되어지지 않는다면 it dismantle dismantle은 뭐 제거하는 거야. 뭐 분해하다 이것도 되고 뭔가 폐지하는 것도 돼. 이게 이것이 이게 이제 뇌지. 뇌가 제거를 해 그것들을 그 연결들을 사용하지 않는 연결들을 to make room 어떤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for new connection 뭐 새로운 연결을 위해 뭐 자리를 만들기 위해서. 만약에 they are in use 사용하고 있다. 이거 형용사로 봐도 돼. In use. 그래서 그것들이 사용하고 있다면 it 강화를 하지. 이 연결들을 미래의 사용을 위해서.